안녕하세요 여러분, Ellodie입니다. 오늘은 To the moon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리지널 music, 일러스트, artwork, 어쩌고 저쩌고. 집이 참 좋네요. 아, <laughs> 피아노 치는 것 봐. 뭐지? 사고 났는데 지금 밖에 완전? 운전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니? 갑자기 툭 튀어나온 다람쥐를 피하려던 영웅적인 행동에서 나온 안타까운 결과인데 좀 봐주지 그래. 죽은 것 같은데? <laughs> 다람쥐도 못 피했지만. 다람쥐도 못 피했고 거기에 나무에 들이박았지. 뭐 걱정 마. 어차피 회사 차잖아. 지금 장난해? 사장님이 우릴 죽이려 들걸? 내가 강아지를 구하려다가 이렇게 됐다고 하자. 뭐가 달라? <laughs> 그러면? 사장님이 강아지 좋아하잖아. 안 그래? 굳이 말하자면 고양이파라고 생각해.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한 걸까? <laughs> 아, 얘 이상하네, 성격이. 뭐 사장님이 무슨 동물을 좋아하건 간에 위험은 피할 수 있을 거야. 그거 잘 됐네. 심할 썼을 준비나 하시지. 차에서 장비 꺼내고 이만 가자고. 상호작용을 하려면 왼쪽 버튼. 오, 장비. 이 망할 것. 이만 가자고. 메뉴를 부르거나 취소 오른쪽. 어호. 저장. 파일. 좌. 정보. 아이템. 어허. 좋아. 호이, 호이, 호이. 키고, 뭐, 야, 이렇게 가면 되는구만. 가자. 잠깐. 자동차. 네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 아, 잠그라고? <laughs> 섬세하기도 하셔라. 새다. 알아서 가네.
뭐 아, 내가 계속 움직이는 거구나. 나무, 아. 뭐야, 돌. 여기다가 바위를 둔 건 누구야? 어쩌면 이게 보안대책일지도 모르지. 나 참 이런 걸로 장난칠 시간 없는데. 어떻게든 치워야겠어. 지렛대로 쓸 나뭇가지라도 찾아보는 게, 잠깐만. 들어봐. 이대로 돌아간 다음 바위가 막고 있어서 못했다고 하면 되지. 뭔 소리야. 손으로 밀어내봐 일단. 좋아. 셋에 간다. 하나, 둘, 셋! 어? 뭐야, 탱탱볼이야? 난 아직 손도... 뭐였지? 바위가 아니란 건 확실히 알겠네. 이제 그만 갈까? 저건 나중에 시간 남으면 찾아보고. 그러지. 조작하세요. 가자. 우리 의뢰인에게 일하러 가자. 문 열어. 엄마, 그 사람 들어왔어요. 집주인이신가? 은퇴한 다음에 살기 좋은 곳이군, 안 그래? 더 좋은 것도 있을걸. 약은 좋아 싫어? 당연한 거 아니야, 멍청아? 오늘 밤도 철야 근무일 것 같지, 역시? 그렇겠지. 커피 대접을 해주려나? 닥쳐. 바다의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 네가 계속 짓거리는 한 전혀 안 들릴 거야. 에바의 눈 장비나 똑바로 챙겨, 얼간이. <laughs> 진짜. 이걸 짊어지는 값은 내 수당에 안 들어있는데. 얘 진짜 뭐, 아, 일하기 같이 싫어지는 타입이다. 제1장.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만 항상 저건 등대라고 생각했어. 닫는 큰 따옴표는 어디 있어? 아직 말 안 끝난 거야? 닐 와츠 박사님과 에바 로잘린 박사님 맞으시죠?
금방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누가 언제 죽는지는 저희라고 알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환자분의 따님이신가요? 아니에요. 전 간병인입니다. 아하, 애들 노는 것 봐. 그리고 제 아이들 사라와 톰이라고 합니다. 출퇴근이 가능한 일은 아니니까요. 조니가 저희들 보고 여기서 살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 조니 씨가 우리 고객님이군요. 조니라고? 잠깐만요. 혹시 저희 고객님이 꼬만가요? 그럼 저희 말고 다른 곳을 찾으셔야 되겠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자기가 그 이름을 좋아하는 거예요. 지금 위층에서 주치의분이랑 같이 있어요. 따라오세요. 자, 그거 들고 얼른 가자. 내 허리가 삐끗하게 되면 꼭 네 앞으로 보상금을 청구하도록 하지. 잡아. 장비를 입수했다. 좋아, 내가 이걸 떨어뜨리기 전에 얼른 올라가자고. 올라가. 위층으로 올라갑니까? 예. 됐다, 갔어. 먼저 도착한 사람이 멜로디를 연주하기다. 야, 반칙! 네가 나 밀었잖아. 안 그랬거든. 그래봤자 두 음뿐이라 금방 질릴걸. 아, 아이고. <laughs> 노래 좋다. 저 애들 나이에 비해 솜씨가 좋은걸? 어이, 낭비할 시간도 없다고 말한 건 너잖아. 더불어 놀랍게도 소운석 정도로 무거운 이 장비를 들고 있는 건 나라고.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자. 아, 들어가자. 완전 방음이 됐나봐. 안녕하세요. 설치하실 건가요? 주변 들어봐. 그리고 뭐랄까나 이 더럽게 무거운 걸 조금 더 들고 있고 싶군요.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비꼬는 것 봐. 장난 아니다. 의식은 없습니다만 지금 모습을 보면 끈질기게 살아있으려 하는 게 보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서둘러 주십시오. 이 목소리가 아닌가? 어디 보자. <laughs> 아하, 오호. 그래, 설치하자. 설치. 예, 금방 될 겁니다.
정말 일반 가정 전력으로 충분한 건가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저흰 전문가니까요. 이런 제길. 표준 과정 진행 제대로 준비들 하고 계세요. 환자의 상태는 어떤가요? 좋지 않습니다. 정확히 하자면 하루 이틀, 기껏해야 이틀 정도군요. 시간은 충분하군요. 박사님들께서 조니의 소원 이뤄주시는 거죠? 네? 노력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지만 지금까지 매번 성공했죠. 저흰 잘났으니까요. 그럼 이분의 소원은 뭐였죠? 달이요. 엥? 달? 달이요. 조니는 달에 가고 싶어 했어요. 이 영감 분명히 미쳐 있었겠군요. 안 그래요? 말을 왜 그렇게 해. 뭐랄까요? 하실 수 있으세요? 어떨런지요? 예, 라는 뜻입니다. 네. 저희 고객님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사실 저도 많이 알지는 못해요. 조니는 괴짜였어요. 제가 여기서 일한 지 2년이 되었지만 그가 말하는 건 정말 드물었죠. 그는 평생을 기술자로 살았고 2년 전 조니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죠. 자세한 건 많이 알지 못해요. 도대체가 제가 이 집 신문 배달부에서도 더 많이 알았을 것 같은데요. 닥쳐, 네 일이나 하고 있어. 네, 아마 집 주변을 좀 돌아보시면 도움되는 걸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박사님들을 부른 것도 조니였으니까 집 주변을 돌아다닌다고 해도 신경 쓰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겠군요. 좋아, 누가 탐정이 될까? 누가 집 주변을 살펴봅니까? 에바. 권유는 고맙지만 이 의자에서 엉덩이를 뗄 수가 없는걸? 그렇네, 계속하고 있어. 사라와 토미가 집 주변을 안내해줄 거예요. 아이들은 아래층 피아노 주변에 있을 거예요. 예, 갈게요. 저건 뭐 아무것도 아니야. 기다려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드릴 게 있습니다. 뭔데요?
자, 이걸 받으세요. 원격 환자 상태 표시기. 이걸로 조니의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마침 부탁드리려던 참이었습니다. 이제부터 메뉴 화면에서 조니의 심장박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저장. 아직 평안하시군. 딴딴딴딴딴딴딴. 얘들아, 니네가 집 구경시켜준댔는데? 왜 그래요? 주변 안내해줘. 사라랑 토미 맞지? 어머니께서 너희한테 집 주변을 안내를 받으라 하셨어. 그래요? 안내해드릴 수도 있어요. 드릴 수도? 저희한테 뭔가 콩고물이 떨어지진 않을까 그런 거죠. 어떻게 생각해, 토미? 응, 응. 응, 뭘 원하는데? 그러니까 10조 원이요. 아니면 엄마가 숨겨놓은 사탕 같은 거요. 응, 응, 그거. 뭐? 우리 손이 안 닿는 높은 창장 맨 위에 커다란 막대 사탕이 있어요. 부엌에 있어요. 엄마가 우리 착한 일 할 때만 준다고 했어요. 가져다 주면 집 주변에 구경시켜드릴게요. 어때요? 그게... 그래. 응. 우리 엄마도 사탕을 찬장 높은 곳에 숨겨두곤 하셨지. 좋아, 가져와 줄게. 부엌은 계단 바로 옆에 있는 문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애들이 얼음 부려먹을 줄 아네. 계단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아, 여긴 욕실이잖아. 여기? 부엌은 저쪽, 아, 이쪽이구나. 아! 잘못 눌렀는데. 저쪽. 아이, 왜 가다 말아. 저기 막대 사탕이 있군. 점프. 안다? 의자 갖고 오자. 아이, 의자를 갖고 와. 왜 안 갖고 와? 아, 이거. 오. 잡아, 잡아. 막대 사탕을 입수했다. 나가자. 칼로리 무지하게 많겠네. 나가자. 얘들아, 사탕 줄게. 이제 집 안내해줘. 자, 너희들이 말한 거 가져왔어. 조금 된 막대 사탕. 지금 바로 집 주변을 보여준다면 여기다 재채기는 안 할게.
가자, 얘들아. 그래, 그럼 어디부터 가볼까? 저요, 저요. 지하에 재밌는 곳이 있어요. 나 거기 싫어. 재밌다는 게 무슨 뜻이야? 보면 알아요. 거긴 괴상해요. 하지만 거길 들어가려면 열쇠가 필요해요. 할아버지가 서재에 있는 책 속에 열쇠를 숨겨뒀어요. 아까 들어간 곳이 서재니 혹시 내가? 여기? 여기가 서재예요. 재밌는 방으로 들어가는 열쇠는 위쪽 책장에 제일 두꺼운 책에 있어요. 나보고 찾으라는 거구나. 가자. 찾아보지 뭐. 해뜰녘. 따사로운 햇빛을 받으면 데이지꽃 향기를 풍기는 한 좀비와 사랑에 빠진 어느 소녀의 이야기? 아, 뭘 읽어. <laughs> 종이접기를 여행하는 순례자를 위한 안내서. 제1권 종이에 잘리지 않기 위하여 알아야 할 것. 뭐야 이건? 읽어봐. 내 눈에 보지. 방열쇠. 아, 여기 있네. 숨긴 장소가 훌륭한걸? 불 켜봐. 어둡다. 불, 아유, 좋다. 여긴 뭐 있냐? 벌거벗은 임금님. 뭐 더 조사할 건 없네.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토미는 저한테 책을 던지는 걸 책싸움이라고 불러요. 언제 한번 책을 도로 던져줬더니 토미는 반창고 신세를 졌어요. 하하. 그래. 이제 지하에 있는 재밌는 곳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여기가 지하실이에요. 여기서 술래잡기하고 놀아요. 발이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까 불을 켜세요. 토미 목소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힌다. 이게 뭐야? 상자? 뭐 이것도? 야, 뭐야 이거? 잠겨있어? 이건 뭐야? 먼지 쌓인 책? 이거 도자기? 이건 뭐야? 색종이? 뭔 색종이가? 누구 종이접기가 취미인 사람 있나? 열어보자. 문 잠겨있다. 방열쇠로 문을 열었다. 이건 뭐야? 애니모프 시리즈? 가 뭔데? 어우, 어두워. 동굴에 들어온 것 같아. 어휴, 너 종이접기를 엄청 많이 해놨는데?
고장난 뮤직박스. 오리너구리 봉제 인형. 닐에게 보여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마침 딱 좋은 크기고. 챙겨. 이 뭐야? 종이를 접어 만든 토끼. 누가 이렇게 토끼를 이렇게 가득 토끼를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 어때요? 너희들 이 토끼들에 대해 뭔가 아는 게 있니? 전혀요. 할아버지는 이 안에 절대로 들어가지 말라고 했었으니까 저희도 할아버지한테 말한 적 없어요. 더 많은 곳도 있어요. 진짜로. 어딘데? 버려진 등대 안에요. 절벽 아래로 내려가면 있어요. 가볼래요? 저한테 열쇠 있어요. 당연히 거기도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지 않았니? 맞지? 히히. 너희들도 니네 집에는 데리고 가면 절대로 안 되겠군. 그래서 등대 보러 갈 거예요? 글쎄, 밖은 꽤 추울 텐데 어쩔까? 등대로 가보자. 알다시피 그래, 가보면 이 토끼들에 대해 좀 더 알 수 있겠지. 등대를 보러 가자. 가자 가자, 등대 보러 가자. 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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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대. 등대 어딨니 얘들아? 새 날아간다. 등대가, 아, 이거 클릭을 오지게 해야 되네. 등대가 어디라고? 모르겠네. 얘들아, 등대가 어디라고 했지? 여기 있다. 뭐? 내 탱탱볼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아, 어차피 싸구려였잖아. 아, 절대로 안 잃어버릴게. 숨겨놓고 올게요. 눈 감아요. 그럴 시간은 숨겼어? <laughs> 자, 눈 떠도 돼요. 아, 알았어. 그럼 이제 등대로 가자. 연기 난다. 저 차를 들이박은 바보는 누구예요? 내가 한 거 아니야. 꽤 어두워졌네. 너희들 안 무섭니? 전혀요. 이걸로 롤플레이 할 수 있어요. 뭐? 토미는 겁나 센 기사고 전 강력한 마법사예요. 예, 망을 무찌를 거예요. 아, 그래, 그렇구나. 멋지네. 아줌마도 같이 할래요? 난, 별로. 롤플레이를 즐길 만큼 멋진 사람이 아니네. 야, 별로 할 마음이 없어서였을 뿐이야. 잘 보긴 하라고. 와일즈가는 오른쪽입니다.
뭐야 저거. 와, 다람쥐다. 아니, 무시무시한 다람쥐 각하. 아, 이게 뭐야. 아, 괜찮아 얘들아, 내가 지켜줄게. 아, 잠깐만, 너무 웃겨. <clears throat> 몰입해, 몰입해. 괜찮아 얘들아, 내가 지켜줄게. <laughs> 못하겠어. 못하겠어. 공격. Whirlwind Slam. 겁나 크게. 니놈의 폭정은 이제 끝이다. 다음 카카. 핫. 그만둬. 너 엄마한테 동물을 학대한다고 말할 거예요. 그래요. 엄마가 경찰 부르실 거예요. <laughs> 뭐, 그러니까. <laughs> 진짜 하려던 게. 롤플레잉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니? 아, 머리 아파. 부끄러운 줄 아세요. 제 이름은 테디라고 하자. 응? 방금 있었던 일은 잊어주렴. 아, 진짜 골 때린다. 아, 여기 있다. 등대. 뭐야 이거? 리버 이 와일즈를 기리며. 리버 와일즈. 이 사람이 존 씨의 부인이니? 글쎄요. 얼른요. 저기가 등대예요. 그래, 가자. 달컹. 오. 진짜네. 여기도 많네.